워런 버핏의 포트폴리오를 들여다보는 건 언제나 흥미로운 일이죠. 보통은 뭐 애플이나 알파벳 같은 그런 거대 기술 기업들을 먼저 떠올리시잖아요.
네네, 대부분 그렇죠.
그런데 버핏이 수십 년 동안 거의 손대지 않고 굳건히 지켜온 그의 포트폴리오에서 두 번째로 큰 자리를 차지하는 회사가 있어요. 바로 우리에게도 아주 친숙한 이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아, 아멕스.
네. 오늘은 이 오래된 금융회사가 어떻게 여전히 이렇게 강력한 성장세를 보이고 또 버핏의 절대적인 신뢰를 받게 되었는지, 그 성공의 핵심 동력은 무엇인지 함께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해요.
음.
이게 단순히 신용카드 회사가 아니라는 점, 이 기업이 가진 진짜 경쟁력의 비밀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이 될 겁니다.
아주 좋은 지점이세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사례는 단기적인 시장 유행을 좇는 게 아니라 그 지속 가능한 프랜차이즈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거든요.
지속 가능한 프랜차이즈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건 이 기업의 독특한 사업 모델이 어떻게 인상적인 실적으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물론 잠재적인 위험 요인은 없는지 균형 있게 짚어보면서 장기적인 성공을 이끄는 핵심이 과연 무엇일지 함께 고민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버핏의 투자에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차지하는 위상이 정말 독특해요. 버크셔 해서웨이 포트폴리오에서 애플 다음으로 큰 약 오백억 달러 규모의 지분이니까요.
어마어마한 규모죠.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 따로 있어요. 버크셔가 최근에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애플 지분을 조금씩 줄여온 것과는 달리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지분은 수십 년간 거의 그대로 유지해왔다는 사실이에요.
맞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이건 마치 가장 아끼는 자식은 절대 내놓지 않는 뭐 그런 느낌이랄까요? 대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바로 그 변하지 않음의 핵심이 담겨 있어요. 시장은 끊임없이 변하고 투자자들의 관심도 시시각각 움직이잖아요.
그렇죠. 하루가 다르게 변하죠.
그런데도 버핏은 이 회사에 대한 믿음을 바꾸지 않았다는 거죠. 이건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는 흔들리지 않는 회사의 핵심적인 경제적 해자, 그러니까 durable 프랜차이즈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을 의미해요.
아, 경제적 해자.
네. 버핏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잠깐 반짝하는 기술 트렌드를 넘어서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경쟁 우위를 지킬 거라고 판단한 거예요. 단순히 지금 돈을 잘 버는 회사를 넘어 그 돈을 버는 방식 자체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깊은 확신이 깔려 있는 거죠.
경제적 해자. 그러니까 성을 둘러싼 깊은 연못 같은 그런 방어막을 의미하는 거군요. 그렇다면 그 강력한 해자의 실체는 대체 뭘까요? 무엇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비자나 마스터카드 같은 다른 카드사들과 근본적으로 다르게 만드는 건가요?
핵심은 바로 폐쇄 루프, 영어로는 closed loop라고 불리는 독특한 사업 모델에 있어요.
폐쇄 루프요?
네, 대부분의 카드사는 역할이 나뉘어 있잖아요. 은행이 카드를 발급하고 비자나 마스터카드는 그 사이에서 결제 네트워크망만 제공하죠.
네, 그렇죠.
그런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이 모든 걸 혼자 다 해요.
직접 카드를 발급하고 자체 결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물건을 파는 가맹점과도 직접 관계를 맺죠.
잠깐만요. 제 첫인상은 어? 그거 너무 비효율적인 거 아닌가 싶거든요. 비자나 마스터카드처럼 각자 잘하는 분야에 집중하는 게 훨씬 효율적인 모델처럼 보이는데요. 아멕스는 왜 굳이 이 모든 걸 직접 하려는 거죠? 제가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세요. 실제로 초기 구축 비용도 많이 들고 운용도 훨씬 복잡하죠. 하지만 일단 이 시스템이 완성되고 나면 다른 회사들은 절대 가질 수 없는 막강한 무기를 손에 쥐게 돼요.
막강한 무기라.
비유를 들자면 완벽한 farm to table 레스토랑 같은 거예요.
Farm to table이요?
네. 농장에서 식재료를 직접 기르고 우리 레스토랑에서만 요리하고 배달까지 직접 책임지는 거죠.
아, 그렇게 비유하니 이해가 확 되네요. 맛의 퀄리티부터 고객 서비스까지 모든 걸 직접 통제할 수 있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그리고 그 통제력의 정점에는 바로 데이터가 있어요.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데이터요.
다른 카드사들은 거래의 한쪽, 즉 고객이 얼마를 썼다는 정보만 알 수 있어요. 하지만 아멕스는 양쪽을 다 봅니다. 카드를 쓰는 소비자와 결제를 받는 가맹점, 양쪽에서 발생하는 모든 데이터를 독점적으로 확보하는 거죠.
와. 어떤 유형의 고객이 어느 동네에 어떤 가게에서 정확히 무엇을 언제 구매하는지까지 아주 상세하고 입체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와, 그건 정말 차원이 다른 이야기네요. 제가 가끔 아멕스 앱을 켜보면 제가 얼마 전에 검색했던 여행지의 호텔 할인 혜택이나 자주 가는 레스토랑의 특별 오퍼가 떠서 소름 돋을 때가 있었거든요.
아, 바로 그거예요. 그게 바로 이 폐쇄 루프 데이터 덕분이었군요.
그냥 데이터를 아주 잘 활용하고 있는 거죠. 특히 고액 자산가 고객들의 소비 패턴을 정밀하게 분석해서 경쟁사들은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맞춤형 보상과 혜택을 제공할 수 있게 돼요.
음.
이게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단순한 결제 회사를 넘어 프리미엄 고객을 위한 데이터 및 마케팅 기업으로 평가받는 이유예요. 이 데이터 독점력이야말로 누구도 쉽게 파고들 수 없는 깊고 넓은 해자가 되는 거고요.
알겠습니다. 이론적으로는 정말 완벽한 모델처럼 들리네요. 그런데 이런 모델의 힘이 실제 숫자로도 증명이 되는지가 중요하잖아요.
물론이죠.
여기가 정말 재밌어지는 부분인데 실적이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렇죠. 이론이 현실에서 어떻게 구현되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실적만 봐도 매출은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한 육백오십구억 달러를 기록했고 주당 순이익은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이십오 퍼센트요?
네, 이건 웬만한 성장주에서도 보기 힘든 숫자예요.
단순히 전체 파이만 커진 게 아니더라고요. 카드 회원들이 쓴 총 금액, 연회비로 벌어들인 수익, 그리고 새로 카드를 만든 회원 수까지 사업의 거의 모든 지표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어요.
맞습니다.
마치 잘 나가는 오케스트라의 모든 악기가 완벽한 하모니를 내는 것처럼요.
심지어 이 성장세가 꺾이기는커녕 최근 삼 분기에는 매출 성장률이 십일 퍼센트, 주당 순이익 성장률은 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오히려 가속도가 붙고 있어요.
그리고 그 성장의 중심에는 이 회사의 강력한 브랜드 파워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가 있죠. 바로 플래티넘 카드예요.
맞아요. 저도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놀랐어요. 잠깐만요. 연회비가 팔백구십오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백이십만 원에 육박하는 금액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 카드를 리뉴얼하고 나서 미국 내 신규 가입자 수가 두 배로 뛰었다고요? 이건 경제학의 기본 원리에 어긋나는 거 아닌가요? 보통 가격을 올리면 수요가 줄어야 정상인데 말이에요.
하하, 그렇죠.
대체 어떤 가치를 주길래 이런 현상이 가능한 거죠?
그게 바로 아멕스의 가격 결정력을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증거예요. 가격을 올려도 고객이 떠나지 않는다는 건 고객들이 그 가격 이상의 가치를 얻고 있다고 확신한다는 뜻이죠.
아,
예를 들어 전 세계 주요 공항의 라운지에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혜택, 고급 호텔 체인의 상위 등급 멤버십 제공, 항공권이나 쇼핑에 쓸 수 있는 수십만 원 상당의 크레딧 등.
혜택이 엄청나군요.
네, 이런 혜택들을 잘 활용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연회비가 전혀 아깝지 않은 거예요. 오히려 연회비를 내고 더 큰 이득을 본다고 느끼게 만드는 거죠. 이게 바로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프리미엄 브랜드의 힘입니다.
듣고 보니 고객에게만 좋은 회사가 아니라 이걸 지켜보는 투자자들, 특히 워런 버핏 같은 주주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모습이겠네요.
물론이죠. 결국 기업은 이익을 내서 주주에게 돌려줘야 하니까요. 아멕스는 이 부분에서도 아주 충실해요.
어떤 식으로요?
이천이십사 년에만 자사주 매입과 배당으로 총 칠십구억 달러, 우리 돈으로 십조 원이 넘는 돈을 주주들에게 환원했어요.
십조 원이요?
네. 이건 단순히 장부상에 찍히는 이익이 아니라 회사의 금고에 진짜 현금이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예요. 버핏 같은 장기 투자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 중 하나가 바로 이 강력한 현금 창출 능력이죠.
와, 이 모든 걸 듣고 나니 정말 대단한 회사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의 무결점처럼 느껴질 정도인데요.
하하.
하지만 이 이야기가 너무 긍정적으로만 들려서 오히려 불안한 마음이 들기도 해요. 이런 성공가도를 달리는 아멕스에게도 분명히 아킬레스건이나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 있겠죠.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당연히 있죠. 세상에 완벽한 투자는 없으니까요. 가장 큰 위험은 역시 피할 수 없는 경기 침체예요.
경기 침체.
물론 아멕스의 주 고객층은 상대적으로 경기에 덜 민감한 고소득층이긴 해요. 하지만 경제 전반이 깊은 침체에 빠진다면 상황이 다르죠.
아, 그렇죠. 아무리 부유층이라도.
네, 부유층이라도 해외여행이나 명품 쇼핑 같은 지출은 줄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아멕스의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게 돼요. 또 전반적으로 연체율이 높아지면서 신용 손실이 늘어날 위험도 있고요.
경쟁 환경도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을 것 같아요. 요즘엔 워낙 새로운 결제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 부분도 무시할 수 없죠.
기존의 강력한 경쟁자인 비자나 마스터카드는 물론이고 은행들이 직접 내놓는 프리미엄 카드들도 계속해서 아멕스의 영역을 위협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아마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많이 쓰실 텐데 선구매 후결제, 비엔피엘이라고 불리는 서비스 있잖아요.
아, 네네. 먼저 사고 나중에 내는 방식.
네, 그런 서비스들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거든요. 이런 새로운 형태의 경쟁자들이 신용카드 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바꿀지도 계속 지켜봐야 할 변수예요.
그렇군요. 이런 위험들을 고려하면 현재 이 회사의 주식 가치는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받고 있는지도 궁금해지네요.
그래서 valuation을 살펴보면 주가 수익 비율, 즉 피이가 현재 이십사 배 수준이에요.
이십사 배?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을 잡기 위해 버핏 포트폴리오의 다른 거대 기업들과 비교해보면 애플이 삼십육 배, 알파벳이 삼십 배 정도 되거든요.
아, 빅테크보다는 낮군요.
네, 이들 빅테크 기업보다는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 셈이죠. 물론 일반적인 금융주와 비교하면 싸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앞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했듯이 아멕스는 단순한 금융주가 아니라 강력한 브랜드와 데이터를 가진 프리미엄 소비 플랫폼에 가까워요.
그렇죠.
이런 꾸준한 두 자릿수 성장률과 강력한 주주 환원 정책을 고려하면 현재의 가치 평가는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시장은 보고 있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아메리칸 익스프레스가 왜 단순한 신용카드 회사가 아닌지 확실히 알게 된 것 같아요. 폐쇄 루프라는 독특한 모델을 통해 얻은 독점적인 데이터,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구축한 막강한 브랜드 파워와 가격 결정력.
네, 그 모든 게 맞물려 돌아가는 거죠. 워런 버핏 같은 위대한 투자자가 왜 이 기업에 수십 년간 변함없는 신뢰를 보내고 있는지 그 이유를 깊이 있게 엿볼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맞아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성공은 흔히 프리미엄 고객층이라는 탄탄한 기반에서 비롯된다고들 하죠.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어, 어떤 질문인가요?
점점 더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고 데이터가 중요해지는 세상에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진짜 해자는 과연 이들이 독점한 결제 네트워크와 데이터일까요? 아니면 수십 년에 걸쳐 쌓아올린 고객들의 신뢰와 선망의 대상이 되는 브랜드 정체성 그 자체일까요?
아, 네트워크냐? 브랜드냐? 네. 만약 미래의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금융기술이 등장해서 기존의 결제 네트워크를 무력화시킨다고 가정했을 때 과연 이 두 가지 자산 중 어떤 것이 더 오래 살아남아 이 회사를 지켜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